네, 안녕하세요. 제이오토플랜의 장정훈입니다. 자, 페이스리프트 2024년 4월에 변경이 돼서 돌아온 테슬라 모델3 하이랜드입니다. 현재 오늘의 차량 같은 경우에는 컬러, 외장 화이트에 시트, 화이트 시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외장 컬러에는 추가적인 옵션이 붙지 않지만 내장 시트에는 옵션이 붙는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시트 옵션 128만 6천원의 옵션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페이스리프트가 되어서 돌아왔는데 기존에 사실 있었을 때는 화이트가 가장 인기가 많았던 건 사실입니다. 무료 컬러이기도 하고 그냥 가장 무난한 컬러이기 때문에 인기가 많았었고, 시내를 돌아다니다 보면 Tesla는 화이트가 많다는 걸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페이스리프트가 되어서 이 나오는 차량은 1위가 바뀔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직까지 1위는 아니지만 그레이 컬러가 새로 나왔는데 약간 무광 그레이 컬러가 새로 나왔습니다. 엄청나게 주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화이트가 이제는 좀 밀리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현재 화이트 컬러가 단독 1등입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페이스리프트가 되어서 돌아왔기 때문에 외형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굉장히 제 마음에 드는 부분이 하나가 있습니다. 일단 헤드라이트인데, 기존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모델3 굉장히 두꺼비 같고 굉장히 좀 못생겼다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했어요. 굉장히 뚱뚱했어요, 헤드라이트가. 하지만 헤드라이트 자체가 굉장히 얇게 나왔다라는 거를 한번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기존에 이제 나왔었던 모델 S의 헤드라이트와 흡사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기본형 모델로서 후륜구동을 지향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있어서 양산형 모델, 뭐 배터리 자체가 중국에서 들어오는 라인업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차량 가격은 5,199만 원의 차량 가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보조금 100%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충족되는 차량의 가격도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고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하단부 범퍼를 보시면은 아무래도 전기차답게 보시면은 꽉 막혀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는데, 기존 모습과는 조금 다르게 이렇게 구멍도 이제는 살짝살짝 뚫려 있는 것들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 전반적으로 이제 풀 체인지가 아닌 페이스리프트를 지향을 한 거다 보니까 엄청난 변화가 많다, 이런 말씀을 드리기는 애매모호하지만 차량 가격도 보조금 100%에 받을 수 있는 그런 가격대로 충족을 하였고, 헤드라이트도 얄쌍해진 거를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측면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측면을 한번 와보셨는데, 이 모델3 같은 경우에는 전장 길이가 4720mm로서 그냥 뭐 중형에 속하는 세단 정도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사실 페이스리프트가 많이 됐었을 때도 옆모습은 많이 되는 부분들이 아마 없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국산차나 수입차도 다들 아시다시피 앞에 헤드라이트나 범퍼 모양, 뒤에 테일 램프나 뒤에 뭐 디퓨저나 이런 모양들이 좀 바뀌지, 사실 실내나 측면은 거의 바뀌는 게 없다라고 다들 아실 텐데요. 이 차량도 거의 비슷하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이 테슬라 모델3 자체가 정말 잘 바뀐 게 하나가 있습니다.
정말 타보신 분이라면 다들 아실 거예요. 저도 모델 Y를 약 1년 정도를 운행을 했었었는데 최악의 단점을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승차감입니다. 승차감이 너무 딱딱하고 너무 좋지 않기 때문에 뒷좌석에 사람 태우는 것 자체가 굉장히 미안할 정도로 미안함이 큽니다. 왜냐면은 뒤에도 서스펜션이 굉장히 딱딱하기 때문에 방지턱 하나를 넘더라도 어이구 어이구 이런 소리를 굉장히 다들 많이 내세요. 이게 진짜예요. Tesla 타보신 분들이면 다들 아실 거예요. 이게 사실 운전석에서는 핸들을 잡고 있기 때문에 조금밖에 느끼지 못하겠지만 뒷좌석을 타보신 분들이라면 다들 공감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 서스펜션에 대한 승차감에 대한 이런 개선을 정말 많이 한 차량이다. 이렇게 한번 봐주시면 되고, 일단은 휠 같은 경우에는 기본 18인치로 나옵니다. 하지만 지금 보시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19인치 휠로 나오는데 이것도 당연히 옵션이 추가가 됩니다. 옵션가는 192만 9천원의 옵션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뭐 Tesla 같은 경우에는 FDS라고도 얘기하죠. 이제 그런 옵션들을 넣을 수도 있고 뺄 수도 있는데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빠진 옵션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FDS가 들어가게 되면 약 910만 원의 추가 요금이 더 발생한다라는 점 한번 참고로 한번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보시게 되면은 사실 Tesla가 굉장히 이제 차량에 투자를 많이 안 했다, 뭐 원가 절감을 많이 했다라는 이야기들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중 하나는 사실 차량 가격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다들 아시죠? 보조금을 못 받기 때문에 얘들도 원가를 낮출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양산형 배터리, 중국산 배터리가 들어가고 그리고 주행 가능 거리가 짧아질 수밖에 없는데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후륜구동 RWD를 지향을 하고 있고 100% 충전을 하였을 경우에는 382km의 키로수를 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전면에서 설명을 드리지 못했는데 보시게 되면은 요 frunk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프론트 트렁크라고도 얘기 많이 하는데 엔진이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막 고급스러운 재질을 사용을 하거나 그러지는 않았지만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frunk를 굉장히 잘 사용했던 1인입니다. 음식 같은 거 이 앞에다가 <laughs> 넣어놓으면은 진짜 냄새 실내에 유입이 안 되니까 이런 점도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면 저는 먹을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음식을 많이 넣는데 이거는 frunk가 굉장히 좋습니다. 실내로 냄새가 유입이 많이 안 된다는 점도 있고, 이 frunk 같은 경우에는 여는 거는 차 안에서 열어야 되고 닫는 거는 안타깝게도 수동으로 닫아야 됩니다. 핸드폰으로 연동해 놓으면 열 수는 있지만 무조건 닫는 거는 손으로 닫아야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추가적으로 오토 frunk라는 이제 사설업체에서 이제 튜닝을 할 수는 있지만 뭐 적극 권장드리는 사양은 아닙니다. 에러가 많이 나고 고장도 많이 난다라는 뭐 단점들이 있다라는 말씀을 끝으로 후면 쪽으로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후면 같은 경우에 일단 처음으로 봐야 될 게 테일 램프예요. 테일 램프 디자인이 진짜 얇아졌는데 이런 디자인 저는 굉장히 멋스럽다고 저는 칭찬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보시면 Tesla의 필체가 들어가 있는 이 레터링이 들어가 있는데 예전에는 여기 T에 로고가 들어가 있었죠. 하지만 그게 없어지면서 Tesla라는 회사명을 사용을 하였고 모델 3라는 모델명은 그 어디에도 없다라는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 굉장히 신기한 거 하나 말씀드리면 하단 보시게 되면은 원래 이제 BM이나 아우디 같은 경우에는 이 디퓨저를 굉장히 부각을 많이 해놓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디퓨저가 안쪽에 있기 때문에 고개를 숙이지 않으면 볼 수 없는 이 디퓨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연히 전기차이기 때문에 머플러 팁이나 이런 것들은 없지만 그래도 이 정도 페이스리프트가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굉장히 많은 발전을 했다, 저는 이렇게 느껴지고 있고, 충전구는 당연히 운전석 뒤쪽에 위치를 해 있습니다. 하지만 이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저는 생각을 했었을 때 이 충전 단자가 어떻게 나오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이 부분은 굉장히 아쉬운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 Tesla에서 제공을 하는 충전기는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고속 충전을 하려면은 몇 가지의 방법들이 있잖아요. Tesla 슈퍼차저에 가야 되는 거 하나, 그리고 DC 콤보를 뭐 껴서 이제 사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DC 콤보 같은 경우는 유상 옵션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이것도 구매를 할 때 굉장히 아리까리해요. 달러이기 때문에 금액이 조금 조금씩 바뀐다라는 뭐 단점은 좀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테슬라 모델 3든 테슬라 모델 Y든 테슬라 모델 X든, 그러니까 Tesla 차량을 사시는 분들은 DC 콤보를 안 사시고 배길 수는 없습니다. 무조건 사야 되는 추가적인 필수 아이템이다. 그리고 트렁크 보시게 되면 전기차답게 굉장히 넓게 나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사이드에도 그물망은 없지만 양쪽 모두 다 이렇게 섹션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트렁크감을 자랑하고 있고, 그리고 보시게 되면은 여기는 부직포 재질이지만 이 고리 자체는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좀 고급스럽다라고 저는 느껴지고 있고, 그리고 보시게 되시면은 요 히든 스테이지를 좀 편안하게 물건을 넣기 위해서 이 적재함도 뺄 수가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트렁크 규격 자체는 사실 전기 차량이다 보니까 굉장히 혜자스러운 트렁크 규격을 가지고 있다라는 말씀을 끝으로 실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실내를 한번 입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블랙 시트를 지향하고 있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화이트 시트 유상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이번에 Tesla가 이제 페이스리프트를 하면서 실내에 대한 부분을 많이 개선을 했는데, 보시게 되면은 이 밝은 날씨에도 보이는 실내 조명등이 있는데 벤츠에서는 ambient light라고 이제 표현을 하죠. 이 라이트가 있는데 이 라이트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 앞에 그리고 뒤에까지 쫙 이어지는 거를 보실 수가 있는데 굉장히 고급스럽고 굉장히 심플하니 잘 해놨다 저는 생각이 듭니다. Tesla를 타시는 분들이 이 Tesla를 출고를 하신 다음에 돈을 굉장히 많이 쓰세요. 솔직히 저도 한 돈 썼거든요. 저도 진짜 돈 많이 썼는데 이 ambient light 같은 경우도 기존 구형에 이제 시공을 하려면은 약 80만 원에서 약 100만 원 막 시공을 하고 그랬었고, 그리고 뭐 실내 보시게 되면은 여기 뭐 계기판 다는 것도 있고 막 헤드업 디스플레이 다는 것도 막 진짜 별의별 걸 다 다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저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근데 진짜 Tesla가 튜닝의 끝판왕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왜냐면은 그만큼 튜닝할 게 많은 차량이기 때문이라는 이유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정말 Tesla가 잘 바뀌었다라고 저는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 수 있는 옵션 하나 있습니다. 차량 가격은 막 사악해지진 않았지만, 왜냐면 옵션이 어느 정도 충족을 해야지 소비자분들도 인정을 할 수가 있는데, 자 보세요. 통풍 시트가 생겼어요. 원래 열선 시트밖에 되지 않았었던 테슬라 모델3, 테슬라 모델 Y였는데 이제는 통풍 시트가 보조석에도 이렇게 생겼다라는 점이 있습니다. 왜냐면 Tesla를 타게 되면 이 가죽 자체가 굉장히 더웠어요. 그리고 엄청 에어컨을 시원하게 틀어도 시원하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지 못했는데, 통풍 시트에 이제는 에어컨까지 있다 보니까 이제는 조금 시원한 Tesla를 즐길 수 있다, 이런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센터 fascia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부직포 재질이지만 그래도 좀 투톤의 조합을 주면서 그래도 나 페이스리프트 했어 하면서 이제 좀 고급스러워진 이미지를 좀 연출을 할 수 있는 것 같고, 예전에는 카드키 같은 경우를 여기 컵홀더 뒤에 이제 놔야지만 이제 시동이 걸렸지만, 이제는 카드키를 이제 여기 무선 충전 패드에 올려야지만 시동이 걸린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기존에 놨던 곳에 놓게 되면은 사실 까먹어요. 그대로 두고 집에 올라간 적도 있어요, 저는. 그런데 여기 앞에 두면은 시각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그럴 일들은 없는 것 같고, 핸들이 딱 바뀌었죠. 핸들이 바뀌었는데 굉장히 신기합니다. 우측 깜빡이, 뭐 좌측 깜빡이, 와이퍼, 워셔액까지도 핸들로 조정을 할 수가 있고, 더 신기한 게 하나가 있어요. 기어봉이 없어졌습니다. 원래 column식으로 기어가 있었지만 기어봉이 없어지고 브레이크를 밟게 되면 모니터로 나옵니다. 모니터로 조작을 한다라는 점입니다. 미친 것 같은데, 이렇게 앞으로 하게 되면은 전진, 여기서 이렇게 뒤로 하면은 후진, 그리고 N을 오래 누르고 있으면 중립, 그리고 P를 오래 누르고 있으면은 파킹이 되는 건데, 이거 이렇게 해도 되나 싶은데, 왜냐면은 이 모니터가 깨지게 되면은 이거 어떻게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하는지, 혹시라도 사고가 나가지고 모니터에 충격이 가해져서 깨지게 되면은 이 차량은 전후진이 안 되는 차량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나머지 프로그램 시스템들은 거의 다 똑같기 때문에 뒷좌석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뒷좌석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Tesla가 전기차다 보니까 이 뒷좌석의 이제 공간 자체가 굉장히 넓기는 한데, 뒤에 탔었을 때 이제 승차감에 대해서 아까 말씀을 드렸죠. 굉장히 진짜 허접했다고. 그런 부분들은 개선이 많이 됐지만 이 시트 포지션 각도 자체가 너무 아직까지는 직각으로 되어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장거리를 탈 때 뒤에 타시는 분들은 조금의 불편함을 분명하게 느끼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부분은 굉장히 좋아졌어요. 좀 하단에 위치해 있지만 이 공조기 자체를 내가 뒤에서 만질 수 있게끔 모니터, 8인치의 모니터가 생긴 것입니다. 에어컨을 줄일 수도 있고 세게 높일 수도 있고, 뒤에 통풍은 안 되지만 뭐 열선이나 아니면 이렇게 뭐 walk-in device 기능을 뒤에서도 이렇게 만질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천장 보시게 되면은 따로 선루프를 가지고 있지는 않죠. 딱 루프만 있는데 이거는 sunshade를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왜냐면은 여름에 잘못하면 진짜 탈모 생기기 때문에 이거 sunshade는 꼭 하시라는 말씀을 끝으로 영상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모델3 하이랜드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사실 납기 굉장히 길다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보조금 100%가 나오는 차량이다 보니까 인기 아주 좋은 핫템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요. 리스 장기 렌트 보고 계시면 제이오토플랜과 함께 하시면 기분 좋은 출고기 약속드리고 빠른 출고 언제든 가능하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끝으로 오늘의 영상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